빵 만드는 사람은 영어로 뭐지요?
파티셉.
요리사는 영어로 뭐죠?
셰프.
우와. 애니 애기래요. 미연이 생일 파티도 안 가고 잔대요.
이렇게 해주네. 이렇게 해주네. 너 찍어보자.
<laughs> 귀여워. 와, 김밥을 이렇게 잘 먹어요, 우리 리니가. 우와. 오늘 공주 옷 입고 사서 사람들이 다 예쁘다 그랬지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 우리 아빠. 생일 축하합니다.
해야지.
하나, 둘, 셋, 넷.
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? <laughs> 우와, 애니 사이언스 하고 있지, 그치?
야, 이만큼 그 다음에 이거 해.
어, 그 다음. <laughs> 애인아, 사이언스가 그렇게 좋아? 설명해줘. 지금 뭐 한 거야, 우리?
응, 사이언스.
아니, 그러니까 물하고 기름하고 어떻게 되는 거야? 섞이는 거야, 안 섞이는 거야?
이제는 물은 가라앉고, 위 올라.
응. 어, 기름은? 어, 맞아. 똑똑해. 잘했어. 다 했어?
갔어.
어, 계란을 그러면은 숟가락 빼고, 숟가락 빼고. 숟가락 빼고 계란을 뽕 넣어보세요.
좋아. 어디나?
어, 아무데나 넣어. 계란을 안에다 뽕 풍덩 넣어보세요. 그럼 계란이 떠오른대. 우와. 어? 어? 깨야지 나오지, 노란자는. 신기해, 리니? 신기해요?
창은 다시 몇 개? 네.
애는 이거
너 어제 초코초코 안 먹었지?
전복 먹는 거 한 번만 더 보여줄 수 있어?
그거 다 놔두고 왔잖아.
전복요.
나는 이게 좀 보고.
많아, 전복 또 있어.
하나만 먹고 두 개만 먹고.
전복도 먹어주세요.
있잖아, 크라리야.
응.
이따 집에서 가서 놀겠다고 말하는 거는?
응. 응. 클레어랑 에린만 놀겠지? 그랬잖아.
응.
에린이 누구야?
아, 이제 에밀리.
<laughs>